복도에 안전거울을 설치해 주세요. 새 학기가 되고 며칠 지나지 않아 우리 반에 석고붕대를 하고 다니는 친구가 있었다. 그 친구는 복도 끝부분에서 갑자기 나타난 친구 때문에 놀라 멈추려 하다가 미끄러져 다리에 금이 갔다고 한다. 석고붕대를 한 친구는 우리 반뿐만 아니라 다른 반에도 여러 명이 있다. 이런 일은 비단 우리 학교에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고 본다. 이천오 년 모월 모일 모모신문에 따르면 최근 일 년 동안 학교 안에서 일어난 안전사고가 십육 퍼센트 이상 늘었다고 한다. 사고는 꾸준히 늘어나는 추세이며 그 가운데 복도에서 일어난 사고는 일만 칠천육백오십삼 건으로 전체 사고 장소에서 사 위를 차지한다. 친구들이 복도를 지나다닐 때 앞을 보기 때문에 앞에서 누가 나타나면 미리 비킬 수 있다. 하지만 복도 끝에서는 누가 언제 튀어나올지 몰라 그곳에서 사고가 많이 일어난다. 친구들이 갑자기 튀어나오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다. 우리 학교 앞 도로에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볼 수 있도록 하는 거울이 있다. 이런 안전 거울을 학교 복도에 설치하면 복도에서 일어나는 사고를 줄일 수 있을 것이다. 복도에 안전 거울을 설치해야 한다. 그렇게 하면 학교 안에서 일어나는 안전사고를 줄여 학생들이 더 즐겁게 지낼 수 있을 것이다.